영하십리 까정양무스 현입니다. 안 영하십리 까정양무스 현입니다. 내 네, 오늘 오르토 영상을 찍어볼 거는 네, 오늘은, 오늘은 오늘은 또 캐나다에서 3월 1일입니다. 이게 한 3월 3일, 3월 2일쯤에 올라갈 테지만 오늘은 3월 1일인데요. 지금 3월입니다. 봄인데 지금 눈이 오랜만에 캐나다에서 왔는데요. 지금. 많이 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뉴스 속보 어, 양 브라더스 뉴스로 지금 눈이 온대 온다는 걸 알려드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지금 제가 내일이 캐나다에서는 금요일이거든요 제가 내일 스키장을 가요 학교에서 그래가지고 어 눈이 오길 원했는데 눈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자에도 눈이 묻었는데요 지금 눈이 오는 거 제가 뼈만 그때. 옛날에서 하나 찍었는데 그때 기억나시나요? 찍다고요 <laughs> 갑다 <laughs> 근데 더 신기한건 그때보다 더 많이 왔습니다 <laughs> 저는 눈, 눈을 정말 좋아하, 좋아하거든요 눈을 싫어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어.. 그래가지고 오늘은 눈을 와서 해볼 미션 일단 지금.. is hot in the sky. It's hot. Just go no, with